신혼여행 가서 이제 비키니도 입고 수영복 입어야 되니까.
예, 그럴 때는 충분히 도움이 많이 되시죠.
그럴 때는 충분히 그래요.
안녕하세요. 레아트 성형외과 서용승 원장입니다. 당연히 얇아 보이면요, 조금 더 길어 보이기도 하고요. 저희가 팔하고 겨드랑이 쪽 지방 흡입을 하게 되면 겨드랑이 주름이 살짝 위로 올라갑니다. 그렇게 되면 실제로 약간 더 팔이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도 같이 얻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아무래도 삼각근 쪽으로 지방이 많이 있으면 그 부위까지 전부 다 어깨로 느낌이 오거든요. 하지만 조금 더 직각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팔의 시작점이 조금 더 위쪽으로 느껴지게 되겠죠. 그러면서 팔이 길어 보이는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고관절 이식해서 다리 시작점 올리듯이 어깨 쪽도 팔 시작점이 올라가는 느낌을 주는 거네요.
그렇죠. 팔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부위하고는 다르게 처짐에 의한 고민을 많이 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네.
다른 부위들은 처지게 되면 어떤 형태적인 이상이 계속 유지가 되게 되거든요.
네네네.
하지만 팔 같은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조금 쭈글쭈글한 모습이 보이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풀리면서 사라집니다. 대신에 처진 상황이기 때문에 울퉁불퉁하지는 않지만 좀 흐물흐물한 느낌은 남을 수밖에는 없죠. 그래서 지방을 많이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탄력 관리를 받으시면 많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네네.
그럴 때는 저희가 초음파를 통해서 실제로 지방층을 보여드리면서 팔 두께에 비해서 지방량은 좀 적다, 즉 근육은 꽤 크신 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근육이 좀 크시기 때문에 아무리 지방을 다 뺀다고 하더라도 완벽하게 얇은 팔은 되기가 어렵다. 따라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미리 기대치를 조절해 주지 않고 무조건 잘 될 것이다 라고만 말씀을 드린다면 반드시 수술 후에 후회하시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수술 전에 정확하게 상담을 해드릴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지방 흡입이라고 하는 수술은 말 그대로 지방을 흡입하는 수술이잖아요. 어느 부위를 지방을 했을 때 주변 부위도 같이 흡입이 되는 게 아니라 정말 딱 흡입하는 부위만 지방이 사라집니다. 저희가 수술하는 겨드랑이 지방이라고 하는 건 가슴 근육과 등 근육 사이에 있는 지방입니다. 하지만 저희가 가슴이라고 하는 부위는 가슴 근육의 앞쪽에 있는 지방이죠. 전혀 수술하는 부위가 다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처음에는 보통 얇아지고 싶다라고 많이들 표현들을 하세요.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리죠. 지방흡입으로 지방을 다 빼서 하나도 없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근육 라인이 나오게 되겠죠. 절대적인 지방은 더 적겠지만 근육들이 강조가 되면서 오히려 덩치가 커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방을 일부러 남겨서 오히려 라인을 부드럽게 만드는 게 더 얇고 여리여리해 보일 수 있다라고 미리 말씀드리게 됩니다. 지금까지 레아트 성형외과 서용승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